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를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우리 같이 한번 암송해 볼까요? 시작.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 말씀. 아멘. 남편과 아내를 향한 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서로를 향한 그 용서하는 마음, 이 마음이 우리의 어떤 인격이나 성숙에 근거한 그러한 용서나 긍휼히 여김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긍휼히 여겨주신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동기가 되고 우리의 친절함의 근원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되 그 사랑이 얼마나 크신 사랑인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상고해 본다면, 그러면 삶의 소망과 살아갈 이유를 찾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이 얼마나 큰지, 더불어 하나님이 하나님을 향한 나의 죄와 허물이 얼마나 큰지, 이 두 가지를 우리가 십자가에서 그리고 말씀을 통해서 묵상을 해보면 오늘 이 말씀이 그저 덕담 수준이나 삶의 약간의 지혜를 보태주는 수준을 뛰어넘는 그 하나님의 초월적인 은혜와 사랑을 더 깊이 묵상하고 또 살아갈 소망과 희망을 얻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육 절도 참 여러 가지 주제가 이렇게 매 구절마다 어, 망라되어 있는데, 한 크게 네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부와 가난에 대해서, 또 지혜와 슬기와 겸손에 대해서, 그리고 자녀 교육에 대해서, 그리고 언어 생활, 입술 생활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부와 가난에 대해서 이 살면서 이 돈, 물질을 떼어놓고 우리가 살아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부와 가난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한번 보십시다. 이 절에 보시면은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다.
하늘에서, 하늘에서 이 땅을 내려다보시면 어떤 사람은 참 가진 것이 많고 부하게 살고, 또 어떤 사람은 늘 이렇게 쪼들리고 이렇게 경제적인 문제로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모두를 지으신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가난한 자의 하나님이시기도 하고 부한 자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 보시면은 부자는 가난한 자를 주관하고 빚진 자는 채주, 다른 말로 꾸어준 자의 종이 된다. 돈을 빌려주면 그 사람은 종속이 되는 거예요. 이 부의 분배가 이 공평하지가 않고 그 과정 가운데 많이 가진 자가 적게 가진 자 또는 가난한 자에게 돈을 빌려주게 되면 종속이 되는 겁니다. 그런 일들로 얼마나 많은 얽히고 설킨 관계와 스트레스가 있습니까? 저희 아버지도 영철아, 절대 보증 서는 일 없게 그렇게 살아라. 아버지가 보증 서졌다, 보증 섰다가 크게 저 청소년 시기 때 저희 가정에 큰 어려움에 있었어요. 그러시면서 한 가지 지혜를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거절할 수 없는 관계 안에서 누군가가 돈을 좀 빌려달라고 하면 호주머니를 이렇게 저렇게 해서 안 빌려줄 수는 없고 관계가 있으니까 호주머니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미안한데 내가 가진 게 이게 전부네 하고 받을 생각하지 말고 그 돈 줘버리고 끝내라고. 그게 삶의 지혜라고. 그리고 내가 빌려줘야 될 땐 빌려줄 수도 있는데 이 돈을 받지 못하면 큰 관계에 어려움이 있고 나의 재정에도 큰 타격이 있다라고 생각될 때는 그것은 안 주는, 빌려주지 않는 것이 옳다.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저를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 이렇게 부한 자도 있고 가난한 자도 있고 다 하나님이 지으셨는데, 그런데 누군가는 빌려주고 누군가는 채무자가 되고 하면서 종속이 돼요. 그런데 오늘 본문 구 절에 보시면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줌이다. 여기 선한 눈을 가진 자를 다른 번역 성경에 남에게 주는 것을 아까워하지 않는 자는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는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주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 돈 빌려달라고 그러면 교회 안에서는 결코 그런 관계가 없기를 제가 당부하고 또 당부합니다. 그러나 또 너무 상황이 딱해서 빌려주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 있다면 내가 빌려주고 안 갚을 폭 잡고 빌려주세요. 십육 절에도 보시면은 이익을 얻으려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는 자와 부자에게 주는 자는 가난하여질 뿐이다. 그러니까 이 사채업자가, 사채업이 얼마나 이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건지 알 수가 있죠. 가난한 자를 학대하려고. 왜 학대해요? 이문을 남기기 위해서. 그리고 부자에게 주는 자도 가난해질 뿐이다. 빌려줄 필요가 없는데 자꾸 채무자 채권자 관계가 많아지면 그 인생이 가난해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 주제로 어, 슬기롭고 지혜롭고 겸손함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하고 있는 구절이 있어요. 다 예수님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절에 보세요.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지나가다가 해를 받는다. 이 지혜가 있는 사람은 딱 봐서 재앙이 있으면 얼른 피할 길로 몸을 숨기는데, 이 미련한 사람은 뭐 뭔 일이 있겠어 하고 가다가 그냥 해를 받게 되는 거예요. 예측 가능한 그 피해와 관련해서 피하거나 몸을 숨기지 않고 자신의 어떠함을 맹신하고 그냥 그 위험에 대해서 그것을 감당하려고 하는 자만큼 미련하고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자가 없다라는 거죠. 사 절도 보십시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제가 이 구절을 어느 교회 로비에서 크게 쓰여져 있는 경, 것을 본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상당히 인상적이었어요. 여러분, 겸손하고 경외함 동그라미 한번 쳐보세요. 여러분, 이 겸손과 경외함은 예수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자의 마땅히 도출되는 삶의 태도와 결과입니다. 그 사람의 보상이 뭐냐? 놀랍게도 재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맨날 빚지고 마이너스 인생은 자기 삶을 한번 돌아봐야 돼요. 하나님은 열두 바구니 일곱 광주리를 먹이, 수천 명을 먹이시고도 항상 이렇게 남기세요. 하나님은 overflowing의 하나님이에요. 넘치게 하시고 남기게 하시고 그것을 더 풍성히 부어주시는 하나님인데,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내가 마이너스 인생이다? 그러면 자기중심적 삶을 살고 있다라는 증거예요. 그리고 영광, 다른 번역 성경의 명예고요. 그리고 생명, 다른 번역 성경에는 장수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모시고 사십시다. 날마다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우리 온리교회 성도들이 되십시다. 이 슬기와 겸손과 경외함의 대척점에 있는 표현이 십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십 절 말씀 보시면 거만한 자를 쫓아내면 다툼이 쉬고 싸움과 수욕이 그친다. 이 거만함이 삼 절 사 절에 기록되어 있는 이 슬기와 지혜와 대척점이 있는 지점이에요. 이 거만함은 예수님을 주인 삼지 않는 자죠. 이 거만한 자를 그대로 가까이 하게 되면 여러분, 다툼이 끊이지 않고 싸움이 끊이지 않아요. 오 절 말씀에도 보세요. 패역한 자의 길, 다른 번역 성경에 마음이 삐뚤어진 자의 길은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한다. 여기서 영혼을 지키는 자라는 것은 결국 예수님을 주인 삼고 살아가는 인생을 이야기합니다. 영혼을 지키는 자는 마음이 삐뚤어진 자를 멀리하고 거만한 자를 쫓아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 내 주변의 사람 중에 마음이 삐뚤어진 자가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거만한 자가 있지는 않은지 한번 볼 필요도 있어요. 그런데 내 마음 안에 마음이 삐뚤어 있지는 않은지, 내 마음 안에 거만한 마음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자, 그런가 하면 세 번째 주제가 자녀 양육과 교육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육 절 말씀에 보시면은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우리 성도님들 잘 들으세요. 아이에게 가르칠 걸 가르쳐야 됩니다. 이게 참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교회에다가 주일학교 온리틴즈 온리키즈에 맡겨놓고 자녀 양육은, 특별히 신앙교육은 교사 선생님들이나 사모님이나 백간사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거 <laughs> 잘못된 생각이에요. 일주일 중에 하루 맡겨놓고 육 일 동안 가정에 있으면서 자녀 양육, 신앙교육 온리틴즈 키즈에서 알아서 해주겠지. 이거 완전히 큰 착각입니다. 그리고 가만 보면은 제가 기회가 돼서 말씀드리는 건데, 자녀에게 가르쳐야 될 걸 안 가르치고 오냐오냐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마땅히 가르치라고 얘기하고, 심지어 오늘 본문 십오 절에는 뭐라고까지 얘기합니까? 아이의 마음에는 미련한 것이 얽혔대요. 아이들은 미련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그 미련함을 쫓아낼 수 있대요? 징계하는 채찍이. 다른 번역 성경에 훈계하는 매가 그 아이의 미련함을 쫓아낸다고 얘기해요. 여러분, 뭐 제가 교육학, 자녀 양육, 뭐 오은영 박사 뭐 이런 거 보고 또 듣고 읽어보면 절대 매 들지 말고 그렇게 훈계해야 된다라고 가르치는 사람도 봤는데, 여러분, 성경은 매를 들라고 가르쳐요. 아닌데 그렇게 하지 마. 그리고 넘어가면 여러분, 아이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그게 미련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의 미련함이 떠나지 않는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닌 것은 분명히 아닌 거라고 가르쳐야 되고, 여러분 필요에 따라 매를 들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도님들, 예, 저한테 그냥 오냐오냐 그런 얘기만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제가 해야 될 말은 또 하고 기도하면서 정말 분별하면서 해야 되겠지만, 목회자가 아무개 성도님 이거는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면 여러분 그거를 가슴 깊이 새겨 들으시고, 목사님이 나를 미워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라 사랑해서 하시는 말씀이다, 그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미워할 하등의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해야 할 책임과 의무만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해야 될 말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면 그게 좋은 관계가 아니고, 그리고 그런 사람은 나중에 떠나더라고요. 자, 입술 생활, 언어 생활과 관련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십일 절에 보시면 마음의 정결을 사모하는 자의 입술. 이 부분을 다른 번역 성경에 한번 들어보세요. 깨끗한 마음을 간절히 바라는 자의 입술은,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 입술은 어떠, 어떻게 된대요? 덕이 있다. 다른 번역 성경에 은혜로운 말을 한다는 거예요. 임금이 그의 친구가 된다. 왕이 그 사람을 데리고 와서 나하고 좀 친구를 맺읍시다. 네? 왕에게 얼마나 많은 스트레스가 있겠어요. 한 나라를 다스리려면. 그런데 세상에 깨끗한 마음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의 인생은 왕도 그 사람을 친구 삼으려고 한다는 겁니다. 십이 절에도 보세요. 여호와의 눈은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시나 사악한 사람의 말은 패하게 하신다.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눈이 누구를 지키신다고 그래요? 지식 있는 사람을 지키신다고 그래요. 여기 지식을 어제 제가 설교한 대로 세상 학문 가방끈을 이야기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 예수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을 이야기하죠. 그 사람은 하나님의 눈에 들 수밖에 없어요. 왜요? 그 사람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땅을 보시는데 그런 마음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우리 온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여호와의 눈에 드는 성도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말은 사악한 사람의 말을 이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생명의 말을 하십시다. 그리고 살리는 말을 합시다. 그 생명의 말이 때로는 내 마음을 찌르는 말일 수 있어요. 때로는 나에게 놀라운 정말 격려와 위로의 말 한마디일 수 있어요. 좀 그런 생명의 말을 고백하고 그 사람을 살리는 우리 온리교회가 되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귀한 보배와 같고 보석과 같은 나를 살리고 내 인생을 구원하는 생명의 말씀, 언약의 말씀이기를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성도들 오늘도 기도한 대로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시고 나의 기도대로 응답하시되, 내가 간구하지 못했거나 또는 잘못 간구한 것까지도 주님이 가장 좋은 것, 가장 선한 길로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의 뜻대로가 아닌 주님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고 성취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온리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교통 충만하심이 오늘 이 현장에 나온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시는 성도님들, 그 기도하는 현장 가운데 이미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나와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 나의 입술을 주목하고 계시며 나의 한숨을 듣고 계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하며 간구하는 우리 사랑하는 온리교회 모든 성도들 머리머리 위에, 오늘 하루의 모든 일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